안녕하세요 여러분, 큐로입니다. 오늘은 팬비트를 해볼 건데요. 네, 처음으로 이런 영상을 찍죠. 그냥 형광펜이고요. 일단 기본부터 일단 에이비씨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A는 비트박스의 그 드럼에서 말하자면 그 발로 차는 킥이에요. A, B, C. A, B는요, 이 끝으로 치는 건데요. 이 끝으로 치면 돼요. 네, C는요, 이 면으로 치는 건데요. 이 면으로 그냥 이 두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있으면요, 두 손가락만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치면 돼요. 네, 일단 잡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펜이 있으면요, 음, 중간쯤을 잡아주시고 다른 데는 감싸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야 최대한 편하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잡으면 약간 불편하겠지만 마음대로 잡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킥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킥은요, 다른 거와 달리 이렇게 손으로 치는 건데요. 여기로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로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요, B인데요. A 하고 B 끝으로, 이거 참 쉽죠? 이것만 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펜 잡고 있으면요, 그냥 이렇게 치시면 돼요. 이걸 연달아 식으로. 그 다음에 C를 배워야 되는데요. C는 이렇게 잡고 딱, 딱 칠 때 이 손가락을 펴주시는 겁니다. 마음대로 프리스타일로 비트를 만들어도 되고요. 아시겠죠? 사 비트부터 네, 팔 비트. 음, 잠깐만요. 아, 네, 이거예요.
어. 일단 처음에는 사 비트부터 킥, 아, 킥이 아니죠. 네, 일단은 아, 아, A, A, B, C, B, A, B, C, B. 아시겠죠? 참 쉬워요. 그 다음 팔 비트는요. A, B, C, B, A, B, C, B. 아, 헷갈리네요. 이렇게 하니까. 일단 사 비트만 하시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큐로였습니다.